아니 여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 코딱지들만 조금 남아있는데? 뭐지? 딴 거 안쪽에 있는 건 대부분 터졌다 보면 되고. <laughs> 아니 뭐 운석 맞았니? 이야, <laughs> 누가 펀치 하나 번 날리고 갔는데? 난가? 뭐 저런 흔적이 다 있지? 여기도 벌써 터져있네. 살아있는 게 없어. 평지로 가는 건 조금 그렇고. 여기는 쌍둥이로 다 터져있네. 아주 맛깔나게 터져있구만 이거. 무슨 짓을 하고 다닌 거야 과거에 나. 잘했어. 이야 이거 뭐 남아있는 게 없구만 나. 이야 이거 뭐 조금만 어 가까이 있어도 뭐 다 터져있고 이거 뭐 사악한 자가 한 것이 분명하다. 이게 놀이터 탐방하는 것도 아니고. 이야 이거 뭐 <laughs> 서버를 새로 엔피씨 마을 찾으려면 이제 서버를 새로 팔아야 될 기세야. 이거 진짜 엔피씨 마을 찾으려면은 좀 외진데로 가야겠는데? 평지로 가는 건 조금 오바야. 용량 늘어나. 이런 거는 뭐 주변에 건축물이 있으니까 당연히 터져 있겠죠. 아니 건축물 반경 백 미터 안에는 다 터져 있어. 뭐야? 예, 잘했다. 어우 완벽하구만. 이거는 칭찬할 만해. 완벽하게 다 터져 있구만. <laughs> 깔끔하네. 아니 이거 좀 한 개쯤은 남아있을 만도 하지 않아? 아니 뭐 여기서는 건축물도 안 보여. 왜 터져 있는 거야 이거는? 여기서 집이 보였니? 내 시야에 들어온 게 잘못이란다. 너 거기 있으래? 엔피씨 마을이 잘못했다. 너네들이 거기에 있어서는 안 됐어. 난 정말 양심적인 남자야. 어? 그렇지. 하나쯤은 남아있지. 새로운 녀석이다. 가기 전에 영상 하나만 찍고 가자. 아 너무 많이 터뜨렸나? 별 감흥이 없네. 아 이제 일반적인 티엔티로 만족 못하게 됐어. 아 또 엔피씨 마을 있는 거 찾으려면 또 한참 돌아다녀야 될 텐데. 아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 <laughs> 이거 왜 절단돼 있어 이거? 뭔 짓을 해놓은 거야 이거? 말끔하게 잘려나갔네 여기. 좀 이해가 안 되고요. 아 돌아왔다. 아 하나 있었다 하나. 아, 뭐 저걸로 만족한다. 아 뭐가 있어야 터뜨리지 뭐. 글렀어.